일약.
고철 폭탄.
안돼. 두 개 터진다. 이거 누가 쳤어?
당신에게 연속 홀로프.
지금 생존기 가볍게 하나 올려주시고, 내 쪽으로 폭탄 유도되면 안 되는데.
타오르는 발해.
이렇게 이렇게 하러 갑니다.
고철 폭탄. 검열연속 홀로프.
펜 들어오고. 나이스.
타오르는 발해. 고철 폭탄. 검열연속 홀로프.
이제 반대 넘어가는 타이밍.
거대한 격돌.
바닥 피하고. 거의 뭐 첫 번째 바닥 안 쓰다시피 했다. 바닥 너무 좁게 쓰려고 노력할 필요 없어요. 바닥 되게 넓습니다.
거대한 격돌.
일단 하나 찾게요. 하나 터집니다. 두 개 쳤는데 개생기 하나만 올려줘요.
전화충전, 천동복 난사.
붙어 있어가지고 두 개 같이 찾았어. 하나 터질 거고.
정벽계 환영. 천동복 난사.
사실 전기 쪽은 아이씨 뭐야. 폭탄만 되면 어려운 게 없어서. 마지막 폭탄이고 이제 넘어올 거고.
거대한 격돌.
반대.
타오르는 웅덩이.
바닥 유의해요. 지금 바닥 아니면은 사실 힐러들이 다 살릴 만한, 다이브님은 좀 이따가 윤회 쓰고, 아이피님 죽지 말고.
거대한 격돌.
아씨.
고철 폭탄.
하나 터뜨릴 거고, 아, 두 개 터진다. 개생기 올려.
광열연소 포요포.
이거 가운데 거 자꾸 누가 던지냐. 유도하러 갔습니다.
타오르는 달에. 고철 폭탄.
탄. 나이스.
광열연소 포요포.
튕기는 위치 확인. 폭탄 하나 더 유도.
타오르는 달에. 고철 폭탄.
파이프님 죽지마.
광열연소 포요포.
생석이라도 먹어. 이번 사이 페이지에는 다 개생기 쓰세요. 한 번 남았으니까.
거대한 격돌.
자, 개생기 올리고 반대로 넘어가고. 바닥 넓잖아요. 1, 3, 4파 너무 바닥에 얽매이지 말고 반대쪽으로만 브레스 안 나오게 해주세요.
거대한 격돌.
노볼령님 전발 주시고
잔류하는 전기.
빠르게 전발해줘야 돼요.
전화 충전. 천동국 난사.
차지마, 차지마, 차면 안 돼.
Scorch.
지금 생성 물약 있으면 하나 먹어요. 하나, 룰라님 전발 빠르게. 하나 차줘, 이쪽으로.
정겹게 환영. 고철 폭탄.
아이피님이 귀에 받아 윤회 쓰고.
천동국 난사.
자, 이번 사이페에도 있는 거 없는 거 다 쓰셔야 됩니다. 죽으시면 안 돼요. 마지막 폭탄이고. 자, 물약 돌았어요. 쿨기 맞춰서 물약 드세요.
거대한 격돌.
자, 개생기. 자, 생석침을 아끼면 안 돼. 마지막이다.
Scorch.
아이씨, 바닥 밟아 죽고 싶다.
거대한 격돌. 타오르는 웅덩이. 타오르는 웅덩이.
괜찮아. 폭탄하지 마. 폭탄하지 마. 네임드만 까요. 네임드만. 폭탄하지 마. 네임드만 까요.
고철 폭탄.
튕기는 방향 확인하고 브레스 방향만 확인해줘요.
광열연소 포요.
저쪽도 폭탄 안 하면 어려울 거 없으니까.
전화 충전. 타오르는 가래. 타오르는 웅덩이.
아, 꼭 내가 죽어야 잡냐. 씨.
고철 폭탄.
거리만 좀 탱커님들 지금.
광열연소 천동국 난사.
잠깐만, 잠깐만. 토크, 토크, 토크 쳐, 토크. 아니, 저기 플레랜드 쳐, 플레랜드. 토크 그냥 죽여. 야, 씨. 하나. 토크 그냥 죽이고 빨리 플레랜드로 와.
고철 폭탄. 광열연소 포요포. 폭발의 왕.
무장님, 이거 플레랜드 도발 한번 당겨줘. 바닥 들어가고, 1, 2판은.
거대한 격돌.
와.
고철 폭탄.
화이팅! 생석, 물약, 침몰, 무적기 뭐 다 써라. 폭탄 들어가지 마.
광열연소 포요포.
야, 씨. 처절하다, 처절해. <laughs>